기도는 역사를 일으킨다. 성령 은사 폭발 이 민족 위에 주여 머리 숙인 우리로 새 역사의 지도자로 세우사 우리의 환상 속에 세계를 품고 역사의 주인공이 되게 하소서. 기도는 사람을 변화시킨다. 인생길 부끄러운 죄인 위에 주여 간구하는 우리로 하늘 능력 받게 하여 주소서. 할렐루야. 우리의 감격 속에 새날을 품고 믿음의 주인공이 되게 하소서. 기도는 이른 나라를 일으킨다. 영적 각성운동 새무리 위에 주여 기도하는 우리로 하늘 음성 듣게 하여 주소서. 우리의 가슴 속에 형제를 품고 사랑의 주인공이 되게 하소서. 주여 기도를 가볼까요? 여러분, 우리가 어찌해야 하오리까? 기도 외에는 안 된다 말씀한 주님이라면은 오늘 저와 여러분이 먼저는 하나님, 기도 안 하던 내가 기도하게 도와주세요. 일단 기도를 어떻게는 두 번째고 일단은 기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겟세마네 동산의 주님은요, 한마디로 하면 나와 하루에 한 시간만 기도해달라는 걸로 들어도 된다 이거예요. 한 시 동안도 한 시간도 기도할 수 없더냐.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기도를 배웠고요, 기도를 알았고요, 기도를 깨닫는데 우리는 왜 안 됩니까? 어제는 기도했는데 너희들 기도 이번에 안 했어. 어제의 경험으로, 어제의 상식으로, 어제의 지식으로 네가 익숙한 걸로 했던 갖고는 안 돼. 오늘도 전무후무하게 역사하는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해야만이 기도하는 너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할 거다. 우리 한번 여러분 간절히 간절히 한번 기도하는 나를, 기도하는 내가 내가 기도를 하겠습니다. 내가 교회에서 기도의 자리를 만들고 누가 봐도 기도한 권사님, 장로님, 기도한 누구나, 가정에서도 아이들을 볼 때 기도한 우리 엄마, 기도한 할머니, 기도한 누구나 보여주는 기도의 주인공이 되게 더 하옵소서. 두 번째는 주여, 나도 믿음의 주인공, 기도의 주인공, 의인의 간구는 역사님이고 믿음의 기도가 병든 자를 구원하고 치료한다고 했는데 나의 기도를 통해서 이런 역사가 우리 교회를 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여 세 번 부르고요, 한번 간절히 뜨겁게 가슴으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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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기도를 가르쳐 주시옵소서. 왜? 저도 어릴 때 학교 갔다 오면요, 아버지 보고 아버지 엄마 어디 있어요? 이걸 물어봤어요. 우리 아버지가 십이 년 전 하늘나라 가셨는데 그건 아버지 뭐라 하냐, 막 그때 아버지 했으면 인사도 한번 한 다음에 아버지 엄마 했는데 아버지 하면 엄마 어디 갔어요? 엄마 어디 갔어요? 우리 딸도 우리 집에 오면요, 엄마 어디 갔어? 어, 똑같은 거예요. 우리 아버지를 좀 많이 부릅시다. 아버지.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인 줄 믿습니다. 한번 간절히 간절히. 왜 이렇게 기도하라? 첫 번째 여러분 스텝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거 안 되면, 아버지 관계 안 되면은 아까 일반적인 넌 크리스찬들이 기도할 수 없다니까. 기도는 구원받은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우리는 부족하지만은 주님의 이름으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나온 노래가 그 아버지 노래예요. 아버지 노래. 그냥 이걸 이런 어떤 이런 거 불러도 돼요. 아버지, 아버지 불러 그렇게 불러. 진짜 이거 하나님 아버지 그 간절히 한번 좀 찬양 한번 해봅시다 한번요. 어? 그 나오지요? 아, 이런 노래를 불러도 우리가 조금 감정을 살려서 기도하, 찬양도 기도니까 기도하는 마음으로 한번 기도하는 마음으로 아버지 맞나? <laughs> 아버지 불러만 봐도 그 사랑의 눈물 나요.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신 아버지, 온종일 울어봐도 감당할 수 없는 그 사랑, 그 크신 사랑을 이 말로 표현하랴. 아버지 기도할 마음으로 아버지 아버지 내 영혼 깊은 곳에서 불러보는 내 아버지, 나의 아버지, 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실 참 좋으신 나의 아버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생각만 해도 그 은혜에 감사해요. 날 위해 십자가 대신 지신 그 사랑, 아버지 그 사랑이 강물처럼 흘러넘쳐요. 그 크신 사랑을 어찌 말로 표현. 기도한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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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영혼 깊은 곳에서 불러보는 내 아버지, 나의 아버지, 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동행하실 인도하실 신실하신 나의 아버지. 조용히 눈을 감고요. 그동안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많이 불렀잖아요. 주님을 많이 불렀잖아요. 지금부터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것은 이제부터는 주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라 말씀하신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메시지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를 한번 불러볼까요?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는 부자이다. 창조주 하나님, 만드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믿음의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의 기도. 그냥 중언, 여러분이 믿음의 기도를 할 때 병든 자가 구원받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역사. 여러분이 이미 의인 되었기 때문에 의인의 간구는 역사님이 있는데 아무리 봐도 여러분 공장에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옛날 방앗간 얘기 많이 하잖아요. 방앗간에 막 벼가 쌀이 나오잖아요. 피대가 막 연결됐잖아요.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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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면 안 보이는 구석쟁이 뭐가 있어요? 옛날 돼지코가 있는 발동기가 있는 거예요. 슉, 슉, 톡, 톡, 톡. 그게 돌아가니까 피대 피대 연결되어서 별을 드니까 그게 되는 건데 아무리 피대가 좋고 배알이 좋고 아무리 좋았는데도 거기서 그냥 자버리니까 전체 방앗간에서 되는 것처럼 여러분 가정의 기도의 발동기는 어머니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기도의 발전기는 보이지 않는 장소에 있단 말이에요. 수많은 사람들이 보이는 장소에 있기를 원하지만은 여러분은 보이지 않는 그 장소에서 여러분 백조가 황새가요 유유자적 멋있는 같지만요 강 밑에서 보면 이 다리는요 별로 오두방정을 다 뜨는 안 파묻히려고 누군가가 노력하니까 지금 교회가 있는 거예요. 누군가가 헌신했으니까 교회가 있는 거예요. 누군가는 전등불 위에 깜빡깜빡 했을 때 어떤 분이요 가는 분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은 그런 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가 만사를 변화시킵니다. 기도가 역사를 일으킵니다. 의인의 간구가 역사할 줄 믿습니다. 개미만 역사하는 게 아닙니다. 마귀만 역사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생수교회가 역사할 줄 믿습니다. 문화교회가 역사할 줄 믿습니다. 생명, 새생명교회가 역사할 줄 믿습니다. 인주망교회는 옛날이지 청운교회가 역사할 줄 믿습니다. 또 어느 교회지? 남동제일이 역사할 줄 믿습니다. 역사할 줄 믿습니다. 전에 내가 기도의 불씨가 되자. 인천 고잔교회도 역사할 줄 믿습니다. 한 가지 부족한 게 우리 교회도 기도야. 요것만 살리면은 하나님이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 이거요. 기도하는 거예요. 팔십이 되시고 구십 되신 분이요. 옛날 철야 신약에도 그렇게 했던 분이요. 나이에 따라서 영도해가지고요. 천국 있나 모르겠네. 모르겠네. 옛날에 있었지.
권사님 지금 돌아가시면 천국 가시, 가봐야지. 이게 되냐 이거예요. 이게요. 육체의 나이는 팔십이, 구십이 들어도 영은 맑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영이 총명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 안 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기도 안 하고 경로당 가서 화토만 치니까 화토역이 돌아와가지고 교회 와서도 목사님은 화토장이 보이는 거예요. 그냥. 어? 기도해야 팔십이 되고 구십일 때 영이 열려서 어, 목사님 그래서 그래서 아까 광양의 그 교회는요, 열한 시 예배에 설교할 때 일곱 명, 여덟 명의 할머니 권사님들이 조를 짜가지고 아홉 시 예배 드리고 지하실 가서 비디오 보고 하나님 설교 시간입니다. 이러니 교회가 안 될 수 있냐 이거예요. 한 가지 부족한 거 오늘 기도하면 될 줄 믿습니다. 우리부터요. 아니 장로님부터요. 아니 목사님 아니야. 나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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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의 무릎을 꿇으면요, impartation, 성령이 전염시킬 줄 믿습니다. 교회가 기도의 분위기. 여러분 기도꾼이냐 말꾼이냐, 말꾼이 많으면 교회는 말꾼이 많아. 그러나 교회는 기도꾼이 많으면 기도의 전염에 붙어서 기도에 불이 붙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의 응답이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음에 자녀들이, 여러분들이 전도하다가 자녀가 예수를 안 믿었는데 어느 날 길가에 노인 보고 어느 날 이런 낡은 성경 보고 야, 우리 엄마 성경 봤는데 이래야 되지. 화투장 보고 아이 우리 엄마 화투 잘 쳤는데, 아이고 우리 엄마 막걸리 잘 갔는데, 그러면 애기 통하게 있냐 이거요. 그래서 새벽기도 갈 때도요 몰래 오지 말고요. 얘들아 새벽기도 간다. 전화해. 아들들 엄마 새벽기도 갔다 왔다. 손주가 자꾸 새벽기도 자랑해야 돼. 그래 할머니가 새벽기도 하는구나. 우리 할머니가 성경 보는구나. 여러분 성경도 여러분요 뭐 잘 읽을 필요 없잖아요. 그죠? 예. 어떤 할머니는 그 교회 성경을 제일 많이 제일 빨리 찾는 분입니다. 왜? 이분은 벌써요 마태복음 해놓고 찾아놨어 벌써. 왜? 목사 두께 보고 그냥 이렇게 옹대 웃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지난 사람이 있어요. 잘 모르면 어때? 어제 여러분 역사 이거 해야 돼. 기도해야 돼. 우리가 기도 시간을 작정해야 돼. 사순절 얼마나 좀 좋습니까? 작정하여. 그리고 특히 어머님들, 아버지, 어머니, 영적인 엄마, 아버지가 되면요, 교회에 그분 권사님, 그분 장로님, 저분은 기도로 무릎을 꿇은 분이야. 저분은 우리 교회 헌신자야, 순종하는 분이야. 우리 엄마, 아버지 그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나온 이 찬양이 어머니 성경책이에요. 이게, 이게 목사님만 부르는 게 아니에요. 이게. 예? 이런 거, 이런 거 좀 그냥 이렇게 어머니 성경책 이렇게 부르지 말고, 진짜 내 자녀가 이 다음에 어떤 흔적을 보고 나 교회 가야겠다. 우리 엄마 성경책 했다. 우리 엄마 길가에 노인 보고도 이 작곡가를 깨달은 거예요. 어? 그 어머니 성경책 있죠? 어, 그거 한번 좀 기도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기도의 발전기, 발동기가 돼야 돼. 그게 멈추니까 지금 서울 아이들이 힘들어하는 거야. 에? 우리가 발동이 들어가면 뛰니까 팍팍팍팍 막 팍팍 쳐지듯이 막 전국적인 아이들이 엄마 기도했지, 엄마 기도했지. 이런 역사 이뤄야 될 줄 믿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기도, 어머니 기도. 아이고, 이거 너무 좋다.
찬양 부르면서 내가 기도하는 엄마의 모습으로 자녀들에게 이미지가 남게 해줬다. 우리 교회에서 기도하는 권사님의 이미지 얼마나 좋아요. 어느 길가에 서 있는 초라한 노인 보았네. 그 손 위에 들려있는 성, 성경책 한 권. 어디로 가는지 나는 알 수 없지만 귓가에 흐르는 행복한 그 미소, 내 양복 주머니에 온갖 죄악들 돌아선 내 발목에 사슬 매였네. 잠시 스치고 지나간 초라한 노인에게서 그 어머니가 읽으시던 성경책을 보았네. 내 영혼 잘 뛰라, 주의 종이 되어라. 내 노인 그 기도가 오늘 생각나. 두 눈에 맺힌 눈물 흘러내리네. 음, 눈물 흘러내리네. 다시 한번 가슴으로요. 험한 인생길 가다가 괴로울 때일 듯이, 이런 어머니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머니가 남겨놓은 성경책을 찾았네. 비에 묻은 숨결이 나의 영혼 깨꾸고 밑줄 친 붉은 손 눈물 비어 버리네. 어머니 성경책 나를 구원하고 두 눈에 맺힌 눈물 흘러내리네. 여러분 마지막으로요, 어거스틴이 그랬어요. 그렇게 죄를 짓고요, 그를 짓고요, 어머니가 어거스틴을 버리지 않고요, 나중에 암브로스 신부가요, 기도하는 어머니의 그 자녀는 아무리 막다른 골목에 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반드시 세워주신다, 이런 믿음을 해서 어머니 기도가 어거스틴을 살렸단 말이죠. 나는 두 가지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여, 내가 교회 권사로서 그냥 권사가 아니고 말하는 권사가 아니고 기도하는 권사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 다음에 우리 후배들이 우리 권사님 하면 우리 권사님의 기도하는 권사님, 기도하는 순종하는 우리 권사님, 우리 어머님 하면 가난했어도 새벽 기도하고 목사님 섬기고 교회 헌신하면서 성경 읽었던 낡은 성경책 하나 유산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일억을 안 줘도 괜찮아요. 땅 안 물리고 반드시 기도한 자녀 잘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목사의 자녀가 잘 되잖아요. 장로님의 자녀가 잘 되잖아요. 권사님의 자녀가 잘 되잖아요. 잘 되고 안 되는 거 여러분 노력이 아닙니다. 아버지께 맡기고 지금부터 기도의 인을 치고 기도의 무릎을 꿇기만 하면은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기도하는 어머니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기도하는 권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세 번 올리면서 뜨겁게 주님 결단의 기도 올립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오후 시간에 마지막 결단의 기도 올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한 분들입니다. 소중한 분들입니다. 남들이 다 자기 시간에 빠져있을 때 하나님 우리 권사님들은 이 기도의 동산에 올라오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따라서 하나님 아버지는 부자이다. 창조주 하나님, 만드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믿음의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의 기도. 그냥 중언, 여러분이 믿음의 기도를 할 때 병든 자가 구원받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역사가. 여러분이 이미 의인 되었기 때문에 의인의 간구는 역사님이 있는데 아무리 봐도 여러분 공장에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옛날 방앗간 얘기 많이 하잖아요. 방앗간에 막 벼가 쌀이 나오잖아요. 피대가 막 연결됐잖아요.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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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면 안 보이는 구석.